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 힘이 듭니다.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고 했는데, 기도하면 말씀이 깨달아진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은 도울지라도 나에게는 아무 신경 쓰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 붙잡고 때로는 눈물로 때로는 탄식으로 기도하다 성령의 인도하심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교만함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내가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겸비함으로 오늘 나를 바꾸어 주옵소서. 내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그 사랑이 나로 믿음 되게 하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까지 내가 보지 못했던 오만함과 이제까지 내가 알지 못했던 내 안의 티끌을 나의 삶의 문제 속에서 발견하게 하심을 오히려 찬송합니다. 이제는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아버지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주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큰 계획을 갖고 계시오니 이 믿음 더 깊어지게 하사 오늘 좁은 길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에게서 예수님 십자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십자가로 말미암은 능력으로 사로잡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